오늘 더 어두워지기 전에 좀 넓은 곳에서 한번 눈길에서 우리 한번 살짝 느낌만 좀 한번 가져봅시다.
뭐야? 어떻게 껐어? 뭐야? 어떻게 이거 아니야?
자, 눈 같습니다.
박는다, 박는다. 와우.
아, 무서워.
자, 진아도 따라가면서, 진아는 저 앞에. 오.
무서워.
천천히, 천천히 가면.
이거 초가속으로 해서 잘 안 돼.
가서, 자, 시소를 S자 돌려봐.
잘 가고 있어. 나오세요, 그럼. 느려.
자, 진아 해봐, 이제. 진아 해봐. 뒤로, 뒤로, 밀어야지. 잘하네. 오, 진아 운전 잘하는데요? <laughs> 이야. 야, 핸들도 돌려봐. 진아도 잘하는데. 준영 이제 운전 잘한다. 이야, 눈 봤, 오! 이야, 진아 잘하는데, 차분하게. 살살. 세게 한번 해봐. 확 당겨봐. 오, 방한다, 방한다. 뒤로 빼고, 뒤로 빼고. 그렇지. 앞으로. 넓은 데서 해. 야, 준영이 잘하는데.
절대 찍을게요.
보고 들어가면 안 돼. 자. 야, 잘 가는데. 돌아, 돌아, 돌아. 일로 와. 핸들 계산하고. 뒤로. 가까이 따라붙어, 따라붙어. 그래야 카메라 나오지. 산으로 올라가 봐. 산으로 올라가 봐. 야, 진아 잘하는데? 차분하게 운전 잘한다.
산으로도 올라가 봐라. 올라가 봐. 뒤로 뺐다가 핸들 돌리고, 그렇지. 뒤로, 뒤로 빼. 뒤로 확 빼. 뒤로, 뒤로, 뒤로 이거잖아. 스톱, 스톱, 스톱.
하이라이트.
거기네.
아빠 거 버기. 달려! 요 뒤에서 막 연기 나와요. 연기래. 눈. 우와! 드리프트 보소. 우와! 우와! 아따, 버기.
거기 날라가.
날라뿐데? 아, 저 턱 때문에. 와, 버기, 씨! 뒤로 갔다가, 파이어! 오! 오, 대형차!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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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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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겨라.
<laughs> 더 큰 차가 쫓기는 중. 뒤로! 차 눌렸어.
아빠는 눈을 잘 보는 거. 가자, 계속 앞으로 가자. 어, 제가 내려오네. 제가 근데 좀 봐봐. 아니다, 아니다. 소리가 안 돼. 분명히 기다려.
스톱, 스톱, 스톱. 우리 앉아서 하자. 우리 얼굴 보이게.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아, 앉아. 일로 와, 일로 와. 어?
왜 이렇게 웃겨?
좀 찍어. 자, 진아 이거 해라.
와.
저기 있다, 진아. 이 카메라 있잖아.
어.
자, 우리 인증샷 한번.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봐. 왜 이래? 뭐 하고 있어? 일로 와봐. 자기 차 들어. 자기 차 들어. 앞에 보이게.
진아 제일 큰 차야? <laughs>
제가 차 운전 잘하죠?
자, 일로 앉아. 진아 앉아.
어.
붙어. 가져와. 살짝 들어.
아,
자, 진아한테 가자. 일로 와.
<laughs> 네가 일로 와.
여기서는 거의 눈이.
라판의 일상생활. 즐거운 RC카 흔들어주세요. 자기 차 보여주세요.
준영이 차 좋은데? 야, 니가 장갑 끼고 나왔어야지.
자, 준영이 이렇게 들어.
춥겠다.
이렇게 들고 사진 한번. 사진 한번. 지나서 앞에 살짝 들어.
어.
자, 사진 한번. 가자. 자, 천천히 가자. 일로 와, 일로 와. 가자. 진아 빨리 와. 진아 빨리 오라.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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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어휴. 자, 밀어줘. 자, 가자. 가자.
어머.
우리 이진아 빨리 와. 자, 시도 바꿔줘, 시도 바꿔줘. 시도 바꿔줘. 어디 가냐, 이제. 앉아. 앉아. 엄마 다리 맞추기, 엄마 다리 맞추기. 엄마 다리 공격, 공격.
<laughs> 부러지겠다.
오. 그러지.
너무 세가지고 힘이.
아, 빨리 와.
<laughs> 쟨 집에 가네.
많이 찍었어.
차만
저도 한번 올라왔잖아요. 어렵다, 어렵다.
오, 올라간다. 찌푸라서. 오.
구조대, 긴급 구조대.
구조대! 긴급 구조대!
구조대, 구조 문제 있습니까?
밀어주세요.
밀어주세요!
밀어줄까요?
내려가기 무서워요.
자, 가세요.
가겠습니다. 튕기면 삽불 한번
어, 어, 사고, 사고. 조난, 조난, 조난.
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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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요.
조난, 조난.
삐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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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요. 나가세요. 자,
계속 놀고 싶어요. 이거 말고.
안 돼, 안 돼.
3차 이제 들어갑니다.
좀 기다려, 일로. 저 사람들 먼저 가고.
운전을 차근차근히 해야 돼. 오늘 뭐 직접 벤틀레도 다 뺐어. 괜찮아. 하자마자 사고다.
괜찮아. 이거 6만 원이래.
괜찮아.
그래.
괜찮아.
이거 갖고 있는 거
4만 원. 이거 100만 원 넘는데.
뭐
얘 여기다 실 걸어서 얘 구조하면 되겠네.
자, 아빠가 이걸 조심해서 이 길 쭉 가서 여기까지 와야 됩니다. 미션 1! 하나도 안 부딪히기.
그건 너무 고난이라 아닌가요?
최고급 난이도입니다. 오! 우와! 부딪힐 뻔했어요.
너무 좁잖아.
너무 좁습니까? 자, 갑니다. 여기 살짝 어렵습니다. 좁아집니다. 미션 클리어! 길을 새롭게 만들어 볼까요? 꼈습니다! 박아버리에! 샘플 들이받기! 들이받기!
이 정도면 돼.
준영이네. 자, 우리 준영이 오늘 면허증 땄습니다. 차를 샀으니까 면허증 땄는지 봅시다.
내가
가봅시다. 오, 좁은 길인데. 어휴, 어휴. 조금 봐줍니다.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핸들 어디로? 핸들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래.
왜 그러지?
살살, 살살.
무서워.
작은 바퀴, 작은 바퀴. 돌아서, 돌아서 작은 바퀴.
오케이.
뒤로, 뒤로 빼야지. 반대로, 반대로. 핸들 생각하세요.
생각했잖아요. 핸들 하는 거 어디죠?
차가 이렇게 들렁들렁거리면 해요. 쫙 스무스하게 좀 갑시다. <laughs> 왜 이래?
아, 무서워 죽겠어요.
나오세요. 합격, 합격, 합격입니다. 합격 소감이 어떻습니까? 오늘 기분이 어때요?
I love, I love, I love, love, love.
자, 우리 집 막둥이도 열심히 운전합니다. 휴! 갑시다. 어디로 갈 거야?
막둥이는 조금씩.
아빠 바람인데 오네.
오,
<laughs> 불안하다. 어떻게 해야 될까? 거기서 어떻게 해야 될까?
후진, 후진.
후진할 때 그냥 해야 되나?
아니, 옆으로.
김 여사 되지 말고. 오른쪽 왼쪽 어디로 해야 되는지.
그치, 그치, 오케이. 앞으로 전진. 응. 올!
진아 쪽으로 가보세요. 진아한테 가보세요.
지나쳐.
그렇지, 그렇지. 그때 그렇게 해서 뒤로, 그렇게 해서 뒤로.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뒤로, 어떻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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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laughs> 니 해봐. 그래서 연습하는 거야.
뒤로 가는 법을 잘 모르네.
진아, 이거 카메라 앞으로 와보세요. 진아, 오늘 운전해보니까 어때요?
재밌어요.
어떻게 재밌어요?
빨리, 오늘 좀 사고가 났긴 했지만, 그래도 엄청 재밌어요.
응? 진아 나중에 운전 잘할 수 있겠죠?
네.
아빠가 우리 진아 사랑해요.
네.